형이랑?
어?
아, 혁아, 너 오늘 아침에 무슨 말 하지 않았냐? 아, 올해 안에 뭐 하기로 했는데, 아, 하면서 그러지 않았어?
왜 뭐?
뭐가, 나 아침에 그러니까 잠결에 들었어, 혁이의 말을. 그래서 이게 꿈인지 진짜인지 잘 모르겠어. 그치 했지?
귓속말하지 마, 아니까.
아, 올해 안에 뭐 하지? 올해 안 나는 원래 약간 올해라는 가까운 시간을 안 잡아서 뭐 때리라고? 올해 안에 N형을 때려?
여행.
어? 여행을 가라고?
네, 형이랑.
무슨 소리야?
<laughs>
전 켄 형이랑 여행 갈게요.
난 형이랑.
아니 둘둘둘 여행 가서 인증샷 올리자.
괜찮다. 그럼 레오 형이랑 가. 동갑내기끼리 딱 보기 좋다.
각자 좀 떨어진 데로 가서.
보기 좋다.
국내 여행.
아, 걔 너무 옆에서 거들어줘야 돼. 그러니까 난 너로 한다.
너로 안 된다.
넌가 봐.
좋아. 뭐 셋이 가위바위보 해. 그리고 자, 혁이.